박휘락 교수입니다. 북한이 핵 공격을 가할 경우 더욱 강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것은 더욱 강한 핵무기밖에 없기 때문에 북핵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억제 방책은 우리도 핵무기를 개발하는 겁니다. 실제로 북한의 핵 위협이 대두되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나 국민들은 핵무기 개발을 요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의 어느 정부도 핵무기 개발을 시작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계적인 비확산 정책에 역행해서 전 세계로부터 제재를 받을 것이고 미국과의 동맹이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 급하면 핵무기라도 개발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핵 잠재력을 구비하고자 노력해야 했는데 어느 정부도 이러한 비밀스럽고 힘든 노력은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 지금까지 핵무기 개발은 말만 무성한 채 잠재력은 전혀 향상되지 않았습니다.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조약의 제10조는 회원국들에게 탈퇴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데 국가의 최고 이익을 위험하게 만드는 특별한 사태가 발생하면 3개월 전에 통보하면 탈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국제사회는 그처럼 위험한 사태가 아니라면서 제재를 가하겠지만 자위권 차원에서 불가피하다고 설명하면 잠시 뒤 수그러들 수도 있습니다. 북한도 1993년 NPT 탈퇴를 선언함으로써 핵무기 개발이 훨씬 용이해졌죠. 우리가 핵무기 개발을 결심할 경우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고 얼마나 소요될 것인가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들은 궁금할 겁니다. 다수의 국민들은 우리의 산업 능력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우리의 원자력 발전 능력이 높으니까 핵무기 개발은 금방이라고 막연하게 추측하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문가들의 평가에 의하면 한국은 핵무기 제조를 위한 기본 설계 능력은 갖추고 있고 기폭장치를 만들 수 있으며 핵탄두 내 플루토늄 주변을 외워싸는 고성능 폭약 제조 능력도 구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각 기능을 위한 전문가와 시설이 있는지 잘 따져봐야 합니다. 아마 세부 분야로 들어가면 전문가가 없는 분야가 적지 않을 겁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핵무기 제조를 위한 물질을 확보하는 겁니다. 핵무기 개발을 위해서는 90% 이상 순도의 우라늄 235나 플루토늄 239를 확보해야 하는데 우리는 우라늄 농축이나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월성 원자력 발전소의 사용 후 핵연료가 원자로급으로 26,000kg이 보관되어 있는데 이로부터 주무기급 2,500kg의 핵물질을 생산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재처리 시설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것은 최소 4 내지 6개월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국제사회가 다양한 방해를 하면 더욱 늦어지겠죠. 국제사회가 방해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국가적 노력을 경주할 경우 한국은 1년 6개월 내에 핵무장을 마칠 수 있다고 평가되는데, 정치 지도자가 얼마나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대전에 있는 하나로 연구용 원자로에서도 플루토늄 239를 매년 11kg, 즉 2개 정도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은 추출할 수 있다고 하니 이를 최대한 활용하면 비상용 핵무기 제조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핵무기라고 하면 미사일 등의 운반수단까지 강구해야 하지만 북핵에 대응하는 것은 항공기에 실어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미국이 1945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한 정도의 핵무기만 만들 수 있으면 됩니다. 따라서 국가 지도자가 얼마나 처절한 의지를 갖느냐가 관건이라고 봅니다. 한국과 유사한 상황에 있는 일본은 한국에 비해서 훨씬 유리한 여건입니다. 일본은 플루토늄 재처리와 우라늄 농축을 위한 시설을 구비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본은 2018년 기준으로 45.7톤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중 9톤이 일본 내에 있습니다. 이 9톤만 이용하더라도 한 개에 5kg 정도의 플루토늄이 소요된다면 450개의 핵폭탄을 만들 수 있지요. 일본은 핵무기 제조에 필요한 대부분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대체적으로 잠재적, 더 나아가 사실상의 핵보유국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일본이 왜 핵무장을 하지 않을까를 주제로 다양한 분석이 이루어졌을 정도로 일본은 마음만 먹으면 쉽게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봐야 합니다. 혹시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 시에도 핵무기 개발을 시도했다는 거 들으신 적 있으세요? 최근에 알려졌는데요. 일본은 육군과 해군에서 핵무기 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했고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고 합니다. 육군은 일본 본토에서 핵무기를 개발하다가 미군의 공습에 의해서 연구소가 손상받으면서 많이 지체되었지만 해군은 현재 북한 지역에서 핵무기를 개발했는데요. 어떤 기자가 흥남 근처에서 핵실험을 했다고 보도했을 정도로 핵무기 개발이 진전되었다고 합니다. 소련군이 이 시설과 기술을 모두 확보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기술이 소련의 핵무기 개발에 도움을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보다 조금 늦었을 뿐이지 제2차 세계대전 시 이미 핵무기 개발을 시도했던 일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금방 개발이 가능할 겁니다. 반면에 한국은 핵무기 개발을 떠들기만 하면서 핵무기 잠재력을 차분하게 구비하는 데는 노력을 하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사실은 정치권에서 핵무기 개발을 떠드는 바람에 미국으로부터 핵원료 처리에 관한 많은 제약을 받아야 했습니다. 우리의 전형적인 가똑똑이 특성이지요. 최후의 순간에는 핵무기를 개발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발 핵무기 개발해야 한다고 떠들지 마세요. 묵묵히 잠재력을 구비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일본이 핵무기 개발을 주장하던가요?
이제 한국은 비밀리에 핵무기 개발을 위한 잠재력을 구비해 나가야 합니다. 당연히 정부가 중심이 되어야 하겠지만 핵무기 개발에 관한 전문가들도 각자의 입장에서 노력해야 합니다. 핵무기 개발이 가능하다고 떠들 것이 아니라 필요시에 단기간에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해두고 전문가들의 명단도 확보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무기 개발 시간은 breakout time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핵무기 1개의 제조에 필요한 원료의 확보 시간입니다. 그만큼 연료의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한국은 이 breakout time을 포함해서 핵무기 개발 가능 시간의 목표를 상황별로 정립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평시에 6개월 내 핵무기를 개발할 능력을 구비하겠다고 목표를 설정하면 그에 필요한 모든 능력의 목록을 작성해서 점검하고 미흡한 부분은 보완해야 합니다. 동시에 북핵 위협이 심각해지면 4개월, 3개월, 2개월, 1개월로 핵무기 개발 시간을 단축해야겠지요. 정부에서는 핵무기 개발 시간을 4개월로 당기려면 어떤 조치를 강구해야 하고 1개월로 단축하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사전에 점검하고 그러한 상황이 되었을 때 그렇게 단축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치를 사전에 강구해 두어야 합니다. 핵무기 개발 필요성을 떠드는 대신에 이전 정부들이 이러한 노력을 했다면 우리의 핵무기 개발 잠재력은 상당히 높아졌을 겁니다. 다음은 최근에 강조되고 있습니다만 핵 공유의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